하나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일입니다. 아이고, 제목만 들어도 <laughs> 쉽지 않네. 근데 능히 성령께서 도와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일입니다. 참 주의 말씀이 맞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순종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참 할 일이 많습니다. 주를 위해 살고 주님 영광을 살 일이 많은데 지금 우리가 무엇보다도 해야 할 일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일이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 절까지부터 구 절부터 말씀하면 구약의 계명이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간음, 하나는 간음하지 말라. 두 번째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이죠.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그런데 이 네 가지 계명이고 또 이거 대표적으로 전부 다 그 외의 계명까지 다 포함하는 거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 참 할 일이 많습니다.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모든 계명이 있을지라도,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사랑은 완성이겠죠. 다른 것이 다 들어있으니까 그 안에. 가장 큰 그릇이에요. 십 절 말씀에 그래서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사랑하는 사람은 간음도 안 할 것이요, 살인도 안 할 것이요, 도둑질도 안 할 것이요, 탐내지도 않고 그 외 다른 것을 다 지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 끝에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러므로 사랑한다는 것은 율법을 완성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 법 안에 있을까요? 율법이 아니고 율법보다 상위 법인 그리스도의 법, 즉 사랑의 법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 안에. 그러니까 우리는 뭐 율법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율법은 사랑이라는 계명, 사랑이라는 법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 말씀이 마태오 말씀처럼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완성케 하러 왔다. 그게 뭐 사랑이라는 법으로 완전하게 완성케 주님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저와 여러분의 죽으신 줄 믿습니다. 안동 출신의 김가진이라는 사람이 살았는데요. 안동 출신의 김가진은 첩의 자식으로 태어났습니다. 첩이 뭔지 알죠? 본처가 아닌 다른 여인의 자식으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첩의 자식으로 어린 시절에 겪으면서 온갖 천대와 멸시를 다 받으며 살아, 살아왔어요. 더욱이 그의 이름 앞에는, 이 김가진 앞에는 첩의 자식이다. 이게 서자란 말이 붙어요. 서자. 그래서 서자 김가진 항상 이렇게 불러 사람들이 서자 김가진. 그래서 서자라고. 서자가 뭐냐면 첩의 자식이다 그 뜻입니다. 본처의 정실부인이 아니다. 본처가 아닌 첩에게서 태어난 아들을 서자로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가진 자기 이름 앞에는 항상 듣는 말이 서자, 첩의 자식이다. 이 서자란 말은 듣기도 부르기도 불쾌한 명칭인데 하여튼 어렸을 때부터 서자 김가진, 서자 김가진, 서자로, 서자로 태어난 것도 억울한데 서자란 말이 항상 말 앞에 붙어 있으니까 출세만을 꿈꿨습니다. 내가 꼭 성공할 것이다. 출세가 뭐 세상에 높은 지를 얻겠다 얻겠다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십 세가 되는 애, 이십 세 얼마 어립니까? 이십 세가 되던 애 정말 출세에 대해 아주 이를 갈았습니다. 아, 출세하겠다. 이십 세가 되던 해 장원급제를 했어요. 과거 시험에서 첫 번째가 첫째로 합격 딱 된 거예요. 장원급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세가 되던 해 장원급제한, 예, 급제란 말이 그 과거 시험을 봤는데 장원 첫 번째 됐다. 다 아시죠? 그는 고종 황제로부터 나라의 높은 벼슬자리를 맡으라는 제안을 받았어요. 넌 장원급제, 장원급제에서는 일 등 했으니까 높은 벼슬자리를 얻어라. 그런데 이, 기, 이 서자, 이 김가진이라는 사람은 한사코 높은 자리에 안 얻을 겁니다. 우리 고향 안동에 부사자리를 달라고 조르는 거예요. 아, 안동은 부사자리는 장원급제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보잘것없는 아주 낮은 직책이었거든요. 근데 졸르는 거예요, 고종 황제한테. 난 높은 자리에 그 필요, 더 필요 없으니까 안, 내 고향 안동에 부사자리를 달라는 거예요. 장원급제한, 장원급제한 사람으로 너무 보잘것없는 하찮은 직위였지만, 위치였, 그 위치였지만 하도 졸르니까 안동 부사로 임명을 했습니다. 만약 금이환양한 거지 뭐. 금이환양. 출세해가지고 금이환양이라는 게 뭡니까? 비단옷 가지고 비단옷 입고 지금 고향 간다 그때 아닙니까? 세상적으로 이름이 명성과 이름이 나고 사회적으로 높은, 높은 직위를 얻은 출세를 해서 안동 부사의 부사로 김가진이라는 사람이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가자마자 이틀째 되던 날 그는 아침 일찍에 향교의 좌수를 불렀습니다. 향교는 그때 당시에 그냥 학교라 생각하면 됩니다. 학교, 관립학교, 나라 세운 그 관립학교라고 생각하면 돼요. 관립학교. 그래서 좌수는 우두머리입니다. 옛날 같으면 동네에 아주 어른이죠. 그래서 이틀째 되는 날 안동, 안동의 부사, 부사로 임명, 임명돼서 그곳에 가게 된 이 김가진이란 이 서자였던 이 사람은 이튿날 향교의 첫, 첫 번째 우두머리인 좌수를 딱 불렀습니다. 그리고 무턱대고 곤장을 치는 거예요. 쳐라! 그러더 막 때린 거예요. 아니, 맞는 사람도 깜짝 놀라고 주위 사람도 너무 놀랐습니다. 아, 향교에 좌수면 우두머리인데 동네 어른 중에 어른이고, 왜냐면 머리도 성성하게 하얗게 난 데다가, 저도 하얗지만 저는 나이가 많지 않습니다. 예, 머리가 난다 내가, 아니, 동네 어른 중에 어른인데, 그것도 향교에 처음 첫째는 우두머리인 좌수를 갖다 보자마자 때리라는 거예요. 이유도 안 갚여 막 한참 때렸습니다. 주위 사람 놀고 본인도 놀라고 왜 맞는지도 모르고 맞은 거예요. 그냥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 실컷 두드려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서 김가진 부릅니다. 안동 부사. 내 앞에 딱 앉으라는 거예요. 이십 세밖에 안 되는데 나이가. 한 백발이 성성한 노인을 딱 앉히더니 훈시를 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향교의 좌수인 내가 오늘 맞은 이유를 아느냐? 오늘 맞은 까닭은 이러하니? 그러면서 뭐 훈시를 하는 거예요. 마을 사람의 교육을 잘못 시킨 탓이다. 하늘 아래 사람의 낮고 천함이 어디 있다고 마을 사람들로 하여금 나를 서자라고 놀리며 조롱하도록 가르쳤느냐? 오, 뭐 머리 성성한 농난, 성성난 향교의 좌수 우두머리를 막 훈시하는 거예요. 그대의 죄값을 네가 알렸다. 그대의 죄값이 가볍다 할 수 없으냐? 내가 이쯤 해두겠다. 그래서 봐주는 것처럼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십 년에 쌓인 한을 풀어버린 김좌진은 속이 다 시원한 거예요. 왜냐하면 좌수로 곤장을 쳤다는 것은 이제까지 자기를 서자라고 조롱하고 멸시했던 사람들 곤장을 친 것이나 다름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됐어요. 세상 향교의 머리가 성, 하얗게 성성난 향교의 우두머리는 좌수, 그래도 동네 어른인데 그를 해, 서자라고 그렇게 부르겠다고, 실제 그렇게 하지는 않았겠지 뭐. 이런 신행실이 널리 퍼지는 바람에 몇 달 안에서, 몇 달이 안 돼서 부사 자리에서 물러나고 말았다 합니다. 복수는 그 동기가 아무리 타당성이 있어도 바람직하지 못하며 자신을 결국 망치는 결과를 가져온다라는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악을 내가 서자로 불렀다고 불렀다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아니 서자로 불렀다고 향교에 우두머리에 좌수를 갖다 이유도 먹고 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악을 악으로 갚거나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말고 어떻게 해요? 도리어 축복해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그러지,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세상 사람도 다르게 뭐가 있습니까? 그렇게 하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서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거에 대해서 더 직접적인 말씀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길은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길입니다. 주님께서 원수도 사랑하고 축복하라고 저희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도 많고 주님을 위해서 행해야 할 일도 참으로 많지만 우리가 지금 이 순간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원수까지도 사랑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우리도 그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축복하고 사랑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여러분에게 유업으로 상속으로 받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복이 여러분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원수를 미워하지 않고 축복하기는 참으로 우리에게 쉽지 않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주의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원수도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음으로 우리도 사랑하고 축복하는 이 거룩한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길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놀라운 영광스러운 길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원수 사랑하고 축복하라고 저희들을 부르신 것이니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도 많고 행해야 될 일도 참으로 많지만 이 순간 원수까지 사랑하는 주님의 그 모습과 사랑의 마음을 닮아 우리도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에게 주님 주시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